한편으로는 또 그 잠실 야구장에서 여러분들 이제 만원 간중일 때 공 못 던지고 좀 은퇴하는 게 그게 또 많이 가슴이 아픕니다. 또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두산 베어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눈물 날 것 같아. 다녀보면. 아.
여기 있는 거 제가 가도 되는 거예요, 이제?
왜 짐, 짐 싸봐야지.
어, 형 아까 제가 쓰겠습니다.
응?
제 그 자리.
라카? 네. 두 개 써.
어, 진짜 좋아.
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질책해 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두산베어스 팬 여러분들한테 또 진심으로 또 진심으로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, 말만 하면 눈물이 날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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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뭐 말해도 말해도 아깝지 않고 입이 안, 안 아픈 말 같습니다. 너무 진짜 제가 십삼 년 동안 두산 베어스에 있으면서 정말 여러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았고, 정말 못할 때는 뭐 격려, 많은 질책도 받았지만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제가 뭐, 뭐 베어스포티비에서 자주 예전처럼 모습은 못 보여드리겠지만 언제 또 제가 돌아와서 여러분들께 또 두산 베어스라는 유희관이라는 그런 말을 꼭 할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때까지 또 여러분 항상 저희 두산 베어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저는 가지만 제 마음속 한편에는 영원히 또 두산 베어스라는 단어가 항상 자리 잡을 것 같고 마음에 또 남을 것 같고, 여러분들의 그 함성 소리 또 언제 들을지 몰라서 많이 아쉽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여러분들 이제 만원 간중일 때 공 못 던지고 좀 은퇴하는 게 그게 또 많이 가슴이 아픕니다. 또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두산 베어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눈물만 많아졌어. 아.